시편 52편은 의를 신뢰하지 않고 재물을 탐하는 부도덕한 고자질쟁이나 이간질하는 자를 탄핵하는 시입니다. 표제가 이 시의 역사적 배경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데, 사울의 집안을 돌보던 도엑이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을 방문한 사실을 사울에게 밀고하였고, 도엑은 곧바로 이어진 대학살을 진두지휘하게 됩니다. 1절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여기서 포악한 자는 도엑을 이르는 말로 그가 사울의 목자장으로 상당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권력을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몰살시키는 데 사용했습니다. 2절입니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도엑이 아히멜렉을 사울에게 고발하였습니다. 3절입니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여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도엑이 사울로부터 많은 재물을 받았을 것입니다. 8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감람나무는 올리브나무를 말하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는 것은 도엑과 사울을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이 확실하기에 미래의 확실함을 과거로 표현하는 기법을 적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재물에 미혹되어 불의를 보고 기뻐하거나 악의 편에서 우를 범하지 말고 늘 진리와 함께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